예정에 없던 앵콜.
벗어난 너를 오직 그대만을 생각했는 걸.
넌 나는 뭐야?
난 늦었어 너야.
지금 내 눈에서 눈물이 흘러.
내 시간 느껴.
생각했어. 난 잘 모르겠어. 이 세상이 눈물도 지금 내 눈에는 너밖에 없니. 없어, 할 수도 없어, 눈물도 없어, 느낌도 없어. 내 앞에서 있는 날 바라봐. 이렇게 널 위해 살아있는 나. 기다렸어요. 그대 앞에 있어요. 두려움에 울고 있지만 눈을 감아 주었어요. 그대 내 손 잡아줘. 일어날 거야.
함께 해줄 그대에게 행복을.
그댈 찾았죠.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요. 원하는 그대 나 보이나요? 나를 불러줘. 그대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그대와 영원히.
윗가에서 희주
모두 다 알죠 소리.
월가에서 우유
벗어난 너를
저본 적 없어.
오직 그대만을 생각했는 걸.
몰라 몰라. 너 너는 뭐야?
야 늦었어 거야.
내 눈에서 눈물이 흘러.
내 시간 느껴.
미웠어요. 그대 앞에 있어요. 두려움에 울고 있지만 눈을 감아 주었어요. 그대 내 손 잡아줘. 일어날 거야.
함께 해줄 그대에게 행복을.
또 그대 그려요. 마음속 그대 찾아줘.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요. 원하는 행복을 놓칠 수 없죠. 그대 나 보이나요? 나를 불러줘요. 그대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함께해요 그대와 영원히.
난 또 그대 그려요. 마음속 그대 찾았죠.
나를 밝혀주는 빛이 보여요.
원한 행복을 놓칠 순 없죠. 그대 나 보이나요?
나를 불러줘요.
언제라도 그대 마음을 열어보아요. 앞에 내가 있어요. 나를 불러줘요. 그대 곁에 있을 거야. 너를 사랑해.
함께해요 그대와 영원히.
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네.
안녕.
조심히 가요.
설 잘 보내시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갑자기 절을 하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요? 같이 하든가. 자, 뭐 다 같이 하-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저랑 아, 자, 여러분.
자, 우리가 이렇게 인사하지 않았죠? 저희는 앞에 하고 옆에 하고 옆에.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맞아요.
하죠.
네.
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왼쪽으로 갈까요?
아이고, 암전이 됐네요.
자, 왼쪽으로.
그렇죠.
네, 왼쪽으로 가서 네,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자 이제 우측.
네, 오른쪽으로.
네. 예전보다 오래 걸리네요, 저희가.
네, 네, 걸음걸이가 느려졌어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진짜 안녕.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여러분 감사해요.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마이크, 마이크, 마이크.
감사합니다.
Thank you.
우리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